그는 좋은 사람이었습니다. 여친 화장이 두껍다를 표현한 남친. 그, 그는 좋은 사람이었습니다. 너는 이거 먹어. 햄버거를 사이좋게 먹으려고 하는데 화가 단단히 났네요. 여자친구 창피하게 만들기. 데이트 중인 커플. 옆에서 이러면 같이 다니기 창피할 것 같네요. 힝 속았지. 여친에게 장난치는 남자. 복수를 하던 누나 또 당하네 크크. 카트 초보 특. 카트를 하는 누나. 초보에게 보인다는 머리같이 움직이기를 하네 크크. 오픈카 아니 구두카. 뻔한 오픈카는 저리 가라. 이제는 구두카. 시선을 한 몸에 받죠 크크. 거대물고기. 아주 커다란 거대물고기. 좋은 거 먹는다고 자랑하고 가는 것 같네. 신난 퇴근 십 분 전. 퇴근 십 분 전. 몇 시간으로 늘어났네요 이유. 문설트 댕댕이. 나무를 올라탄 댕댕이. 주인이랑 환상의 호흡인데요.